안녕하세요, 지구방위대입니다. 이번 제품은 DX라이징호퍼 프로그라이즈키 주제가 버전입니다. 설명서와 프로그라이즈키, 전면부 픽토그램 커버에는 주제가 리얼라이즈와 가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커버를 열면 라이즈 모니터 그림에도 주제가 제목과 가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절연지를 떼고 라이즈 스타터를 누릅니다.
Realize ability.
다음으로 DX 시관 가샤폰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DX 시관 프로그라이즈키는 바디가 통짜이지만 가샤폰 프로그라이즈키는 분할된 parts를 결합하는 거라 가운데 분할선이 있습니다. DX는 라이즈 스타터를 누르면 음성과 라이트 gimmick이 나오지만 시관과 가샤폰은 라이즈 스타터가 조형만 되어 있어서 안 눌러지고 라이트 gimmick이 없습니다.
지구방위대!
뒤쪽을 보면 배터리 박스의 모양과 위치가 다릅니다. 그리고 시관과 가샤폰의 음성 gimmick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DX는 모양이 다릅니다. DX는 인식키 버튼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시관 가샤폰은 음성 gimmick 버튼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음성 gimmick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DX는 이 라이즈 스타터를 눌러서 음성 gimmick을 듣지만 이렇게 시관 가샤폰은 이 옆쪽에 이 버튼을 눌러서 음성 gimmick을 듣습니다. 그리고 DX는 이렇게 리셋 버튼이 있고요. 그러나 시관 가샤폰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음성 같은 경우에는 DX는 변신음 필살기음이 비전 제로원 드라이버에 장착해야 들을 수 있지만 시관 가샤폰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럼 듣겠습니다.
Jump! Grasshopper's ability. 01 Driver. Jump! Rise! Rising Hopper!
A jump to the sky turns to a rider kick.
Shut Riser. Rising Hopper!
A jump to the sky turns to a rider kick.
Metsubo Shinrai.net. Rising Hopper!
A jump to the sky turns to a rider kick.
네, DX라이징호퍼프로그라이즈키 주제가 버전 리뷰 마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